흔더듬 성경읽기 사사기 19장에서 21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장입니다 <laughs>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해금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달 동안을 지내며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낙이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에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도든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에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도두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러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낙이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부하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부하나 라마 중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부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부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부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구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낙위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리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의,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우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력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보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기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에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국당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해설입니다. 사사기 마지막의 이야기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한 레위인에 대한 것입니다. 그는 레위인이었으나 첩을 지닌 자였습니다. 베들레헴 출신의 첩은 음행을 행한 후 그의 아버지 집으로 도망하여 넉 달이 되도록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레위인, 레위인은 첩을 데리러 장인의 집으로 가서 당시 손님 대접의 통상적 시위를 넘겨 오일을 보내게 됩니다. 결국 다섯째 되는 날 해지기 전에 첩을 데리고 출발해 기부아에서 밤을 보내게 됩니다. 기부아는 동족인 베냐민 집파가 거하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섬읍 거리에 앉았으나 아무도 그들을 영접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15절. 이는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율법에서 먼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신명기 10장, 18절에서 19절. 그들을, 그들을 영접한 것은 기부아 사람들이 아니라 레위인과 동향 에브라임 산지 출신으로 그곳에 우거하는 노인이었습니다. 레위인이 자신을 소개하며 하는 말은 그들의 신앙과 삶이 얼마나 허위였는지를 말해 줍니다. 우리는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돌아가는 중인데 18절. 레위인이 노인의 집에 들어가자 기부아의 불량배들이 노인의 집 앞에 와서 동성 강간을 위해 그 손님을 내놓으라고 협박합니다. 노인은 소돔에서의 록과 같이 손님인 레위인을 보호하기 위해 결혼하지 않은 딸과 레위인 첩을 내놓겠다고 제안합니다. 결국 레위인은 자기 첩을 내놓게 되고 밤새도록 불량배들에게 윤간을 당한 후집문 앞에 엎드러져 죽었습니다. 레위인은 일찍이 일어나 집문 앞에 누워 엎드러져 있는 첩에게 일어나 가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첩의 죽음을 확인하고 시체를 나귀에 싣고 집으로 돌아가. 시체를 열두 토막을 내각 지파에 보냅니다. 이는 기부하에서 일어난 일을 호소하며 원수를 갚아줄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보내진 시체의, 시체의 토막을 받고 경위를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악을 합니다. 이러한 일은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 나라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이 이미 그들 가운데 무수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레위인의 모습은 사사시대가 얼마나 어두운 시대였는, 시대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첩을 가진 것이나, 첩이 음행을 저지르고 도망한 일이나, 돌아오는 길에 불량배들에게 첩을 내주는 이 모든 것들이 타락한 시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폭력과 어둠이 가득한 시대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흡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날 세상을 보며 한숨을 쉬면서, 우리들 자신의 모습은 보지 못하는 사사시대의 이스라엘과 같지는 않습니까? 20장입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부엘 세바까지와 길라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에 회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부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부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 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 진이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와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서 백명의 열명 천명의 백명 만명의 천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부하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 즉 이제 기부하 사람들 곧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이 하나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부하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만 6천명이요그 외에 기부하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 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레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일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기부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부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에 베냐민 자손이 기부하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부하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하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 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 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하스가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부와 주위에 군사를 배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정과 같이 기부하에 맞서 전열을 갖추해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봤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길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부하에 들러가는 길에서 백성을 쳤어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수에서 일어나서 바알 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부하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명이 기부하에 이르러 침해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지심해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부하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함며복병이 급히 나와 기부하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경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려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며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부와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해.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문 바위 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죽듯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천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2만 5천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다 모두 다 불살랐더라 해설입니다 레위인 첩의 사건으로 미스바에 모인 보병의 수가 40만 명에 달했습니다. 사사들이 다스렸던 그 어떤 시기에도 이방 세력과 싸우기 위해 이렇게 군사가 모인 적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부아에게 응징하겠다는 의지가 불타올랐습니다. 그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그 불량배들을 처벌하기 위해 넘길 것을 요구했으나 그들은 오히려 동족과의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태도를 보입니다. 결국 2만 6천 명의 베냐민과 기부아의 700명은 온 이스라엘과 상대가 되지 않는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누가 먼저 올라가 싸울지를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의 첩이 아마도 베들레헴 출신의 유다 사람이었기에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투의 결과는 2만 2천 명의 희생자를, 난, 희생자를 낸 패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전쟁을 준비하고 저녁에 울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다시 싸울 것을 묻게 됩니다 하나님은 올라가서 치라고 하셨으나 다시 1만 8천명의 희생자를 내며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패배를 하게 된 이스라엘은 베델로 올라가 금식하고 번지어 화복제를 드리며 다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이때 아론의 손자 비누하스가 있었다고 묘사하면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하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부각시킵니다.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28절 싸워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바른 태도입니다. 자기 뜻대로 싸우겠다고 결정해놓고는 승리의 복을 달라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합당한 태도가 아닙니다. 이제 처음으로 하나님은 베냐민 지파를 이들의 손에 붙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베냐민은 2만 5,100명이 죽임을 당함으로 거의 멸절되다시피 했고 나, 살아남은 600명은 림몬바이로 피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전쟁에서 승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양쪽 모두를 심판하십니다. 베냐민 지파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것은 온 이스라엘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레위인의 타락은 온 이스라엘의 타락을 보여주는 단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부원 불량배들의 행동에 흥분하여 내전을 불사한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기부원이 자기들에게 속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싸고 돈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타락에 우리는 놀라지만 이미 모세의 임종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그대로 그들에게 응한 것에 불과합니다. 신명기 31장 16절에서 18절. 이스라엘은 장래의 역사에서 언제나 이 기부와의 비극을 기억해야 했듯이 오늘 한국교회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말씀의 교훈과 상관없이 자기 사랑에 충실하여 하나님을 사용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26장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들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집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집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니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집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오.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집화 중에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라 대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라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회중이 큰 용사 만이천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라 주민과 부녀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집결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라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난한 땅이었더라. 온 회중의 리몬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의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기류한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함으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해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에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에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집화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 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이쁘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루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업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집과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오른 대로 행하였더라. 해설입니다. 전쟁이 끝나고 정신을 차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거의 사라졌다라는 위기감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하려고 미스바에 모였을 때에 베냐민 지파에게는 딸을 주지 않겠다고 맹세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남은 600명의 베냐민 남자들은 지파를 어떻게 존속시킬 수 있을까요? 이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또 다른 맹세를 기억했습니다. 이 전쟁을 위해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자들을 응징하겠다는 라 것이었습니다. 찾아보니 야베스 길르앗 거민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두 번째 맹세를 따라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들만 살려두고 다 죽이기로 결의합니다. 이들은 베냐민 지파에 이어 길르앗에서 두 번째 사륙을 감행합니다. 살아남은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들이 400명이었기에 부족한 200명을 채우기 위해 그들은 실로에서 벌어지는 여호와의 축제에서 베냐민 남, 남자들이 남 축제에 참여한 처녀들을 납치하여 결혼하도록 허락했습니다. 악을 행하고 악의 결과를 무마하려고 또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자기가 왕이 되어 자기 소견에 오른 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법에서 떠난 악한 자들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온리엘과 악사의 행복한 결혼 이야기로 시작한 사사기는 사륙과 납치와 강간의 결혼 이야기로 끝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어 살아가는 자들의 삶의 열매는 이렇게 어둡고 비참하고 참담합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반복적으로 신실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심의 특심이십니다. 그렇기에 구원의 근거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있을 뿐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인간 사사는 인간을 구원할 수 없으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사사가 되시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 읽기 사사기 19장에서 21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